매스 이펙트의 주인공 함선인 노르망디호입니다. 사실 매스이펙트 세계관에서 가장 큰 함선은 세간 클래스 슈퍼캐리어지만 워낙 게임 내 비중이 없어 제외했습니다. 2183년 취역한 노르망디호는 실험적인 운전 동력원을 기반으로 최신 스텔스 기술을 탑재하여 예측이 불가능하거나 극도로 불안정한 지역에서도 단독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이 함선은 독도함보다 크면서도 전투기와 겨룰 정도의 엄청난 기동성을 보여주며 스텔스 성능이 얼마나 대단한지 전장 한가운데서도 적이 탐지를 하지 못할 정도입니다. 이 세계관에서 가장 낮은 급의 함선이지만 훨씬 윗급의 순양함도 격침시키는 등 전략적 자산 가치가 함대 하나보다 높은 함선입니다. 아무래도 이 함선이 대리퍼 전쟁에서 은하계 모든 종족을 하나로 연합시킨 구심점임을 감안하면 아무리 좋은 함선을 잃더라도 꼭 지켜내야 하는 우리 은하계 최종 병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4위는 우리 모두가 아는 전투 순양함입니다. 엄청난 양의 레이저 포대와 신소재 강철 장갑으로 무장한 테란의 전함이자 우주요새인 전투순양함은 그 크기만 롯데월드타워만 하며 8,000명이 넘는 승무원들을 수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결전 무기로 야마토포를 장착하고 있는데 이 무기는 강력한 자기장을 이용하여 소규모 핵폭발을 광선으로 뿜어내는 무기로 그 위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강력한 함선인지라 최신의 함선 같지만 의외로 조합전쟁이 일어난 2485년부터 쓴 함선으로 공허의 유산이 2506년을 배경으로 하는 것을 고려할 때 꽤나 오랫동안 굴려먹은 함선인 걸 알 수 있습니다. 3위는 SDF의 올림푸스 몬스입니다. 무려 927m에 달하는 이 함선은 콜오브듀티 세계관 최대 함선으로 지구연합의 가장 큰 함선인 레트리뷰션보다도 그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SDF의 주력 기함인 이 함선은 24문의 미사일 발사대와 50문의 포문, 그리고 한 대의 FSPAR cannon을 장착하고 있는데 이 캐논은 UNSA 함선을 한 번에 파괴할 수 있는 강력한 레이저를 발사합니다. 나중에는 주인공에게 탈취당하여 SDF 함대도 모두 박살을 내버리는 우군 적군 가리지 않는 잡식성 함선입니다. 결국에는 격침당하여 화성에 추락하지만 추락한 상태에서도 미사일 포대 등 무기가 작동을 하여 포격을 하는 죽어서도 끝까지 싸우는 무시무시한 함선입니다. 2위는 이시무라호입니다. 여태까지 나온 함선들과 달리 전투용이 아니라 채굴용이라서 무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시무라호는 행성 하나를 파괴하여 거기서 자원을 채취하는 강력하면서도 무식한 함선입니다. 1.6km 크기의 이 함선은 한 번에 1,000명의 승무원을 수용할 수 있는데 전투 순양함이 8,000여 명을 수용하는 걸 생각하면 상대적으로 적은 숫자입니다. 이렇게 적은 인원이 탑승하는 이유는 이 함선은 채굴용인지라 자원을 싣고 다녀야 하는데 무려 5250억 톤의 화물을 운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인류의 희망이라는 타이틀에 무색하게 레드마커를 작동시켜 이시무라호는 지옥이 되었고 결국 인류의 희망이라는 타이틀과 동시에 인류를 멸망으로 내몬 함선이기도 합니다.
이봐, 썬. 저거 한번 봐봐. 멋지지? 인피니티야.
1위는 헤일로의 UNSC 인피니티입니다. 무려 5.9km에 달하는 이 함선은 인류 코버넌트 전쟁 기간 동안 선조의 유적과 코버넌트의 장비에서 얻어낸 기술로 만들어진 기술 실증함입니다. 무장은 27m 구경 맥건 4문, 350문의 아처 미사일, 250문의 레이피어 미사일 발사관, 500문의 하울러 미사일 발사관, 70mm 포 830문으로 무장한 함선으로 최대 크기인 만큼 승무원도 17,151명이나 탑승합니다. 현재까지 헤일로에 등장한 함선 중 최고 함선인 전진하는 수호자의 의무를 맥건으로 뚫어버릴 정도로 그 위력이 강력하며 스타크래프트의 전투 순양함보다 25m나 큰 스트라이던트급 중호위함을 10척이나 함내에 격납할 수 있고 함재기 마냥 출격시킬 수 있는 크기를 자랑합니다. 육군은 코버넌트보다 항상 강력했던 인류였지만 함전은 항상 그렇지 못했습니다. 인피니티호가 우주 뺑소니를 하는 모습을 보면 인류와 코버넌트의 기술차가 많이 줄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헤일로 5에서는 주임원사님의 여자친구인 코타나에 의해 이 함선을 제외하고 인류의 모든 함선이 무력화되었고 결국 인피니티호는 아무것도 모르는 스피릿 오브 파이어와 함께 인류에게 남은 유일한 최후의 군사력이 되었습니다.